근데 그게 힘들어서 헤어질 것 같다면 연애를 하면 안 되죠. 오늘은 헤어짐을 결심하셨거나 준비 중이신 분들에게 여러 얘기들을 꼭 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헤어지는 게 맞다는 걸 알면서도 헤어지지 못하고 관계를 이어가는 이유가 작은 이유들은 논외로 하고 큰 이유 두 가지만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시간 지나 후회할까봐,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보다 더 나은 상대를 만날 자신이 없어서, 이 두 가지가 가장 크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먼저 첫 번째, 힘들고 후회할까봐. 이게 어떤 의미냐면, 과거에 지금 이 사람과 헤어졌던 경험이 있는데 그때 너무 힘들고 아프고 후회됐기 때문에 이번에도 섣부르게 헤어지면 그때처럼 너무 힘들고 아플까봐 쉽게 결단을 못 내리는 거죠. 여러분들이 정말 후회 없이 헤어지려면 절대 홧김에 감정적으로 헤어지면 안 돼요. 헤어짐은 신중하게 결정해도 너무 힘든 일인데 홧김 헤어지게 되었을 때 찾아오는 그 힘듦은 얼마나 견디기가 힘들겠어요. 그리고 신중하지 않게 감정적으로 헤어지게 되면 그래도 그동안 힘들게 만나면서 쌓아왔던 것들이 있는데 그것들이 너무나 허무하게 끝이 나니까 아쉽고 후회가 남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관계를 위해서 바꾸려고 노력해도 나아지지가 않는다면 그때는 어쩔 수가 없어요. 모든 부분에서 상대에게 맞추려고 노력하시고 상대가 못하더라도 마음속으로 기회를 주고 또 줘보세요. 여러분들이 상대에게 미안한 감정이 적고 노력한 부분이 크다고 생각이 들면 그땐 후회 없이 상대를 보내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지금보다 더 나은 상대를 만날 자신이 없어서 헤어지지 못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부분은 저도 동의를 해요. 세상에 생각보다 내 마음에 드는 성숙하고 괜찮은 사람이 잘 없거든요. 그래서 헤어짐을 정말 신중하게 고민해야 돼요. 역설적으로 여러분들이 헤어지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헤어지지 못하는 그 이유는 상대야 물론 안 맞는 부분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맞춰갈 수 있는 정도의 문제이기 때문에 헤어지지 못하고 고민해서 그치는 거라고 생각해요. 힘들다고 무조건 헤어지는 게 좋은 답은 아니거든요. 물론 잠깐 힘듦에서 벗어날 수 있겠지만 더 힘들어질 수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연애를 하면서 누군가를 맞춰가고 책임을 진다는 게 원래 힘든 거예요. 근데 그게 힘들어서 헤어질 것 같다면 연애를 하면 안 되죠. 상대가 모든 부분에서 나랑 맞지 않다면 나를 위해서 헤어지는 게 맞지만 큰 부분에서 나랑 맞는 게 많고 또 상대도 노력을 안 하는 게 아니라면 작은 부분들은 그냥 필터하고 만나시는 게 답이 될 수도 있어요. 상대가 어떤 환경에 의해서 힘든 시기라면 좀 소홀할 수도 있는 거고 마음과 달리 잘 못해줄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걸 이해해주고 기다려줄 때 어느 시기가 지나면 더 큰 마음으로 상대가 돌려줄 수도 있어요. 그러니 힘들겠지만 너무 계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연애를 하다 보면 자기 객관화가 안 되는 경우가 많은데 내가 너무 바라는 게 많아서 상대의 움직임이 더디게 보이는 거지 헤어질 만한 이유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도리어 나의 예민함이 관계를 악화시키고 있을지도 몰라요. 여러분들이 쉽게 헤어지지 못한다면 좋은 부분도 있지만 힘든 부분도 있는 반반의 마음일 텐데 이런 마음으로 섣부르게 헤어지게 되면 후회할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성급하게 헤어짐을 통보하고 후회된다고 다시 상대를 잡는 건 너무 서로에게 큰 상처니까 시간 지나 후회하지 않도록 정말 신중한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도움이 되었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